오늘 금요일 29일이니까 3일 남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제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쉬지 않고 이제 일 촬영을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모델 일부터 시작을 하긴 했지만, 그리고 그렇게 규칙적으로 이제 일정 시간 저에게 시간이 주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본 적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그동안 못 봤던 저의 모습도 저 스스로 느낄 것 같고, 갔다 와서 이제 제가 조금 더 괜찮고 나은 사람이 돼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기대도 있고요. 근데 아직 실감은 안 나요. 뭐 가서 뭐 하루 이틀 자야 실감이 난대요, 친구들이. <laughs> 그래서 뭐 실감은 안 나는데 일단 가기 전에 제가 뭐 정리할 것들은 다 정리해가지고 지금 이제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가기 전에. 네. 그런 거는 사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있어요. 아, 내가 그래도 잘 살았구나라고 조금은 생각한 게, 저는 사실 성격이 좀 안 그래요. 막 제가 뭐 한다고 뭐 다 전화해서 뭐 저 군대 가요 뭐 약간 이런 거를 안 했어요. 저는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어서 제가 무슨 일 있어도 그냥 크게 막 알리진 않거든요. 물론 뭐 기사가 나가고 뭐 해서 많이들 보신 분들이 더 많겠지만, 친구들도 그렇고 이제 뭐 일하면서 만나신 분들도 이제 연락 와서 나를 좀 걱정해주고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많구나, 내가 잘 이상하게 살진 않았구나 <laughs> 라고 느꼈습니다. 네, 뭘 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자 해서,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튜브를 촬영을 해서 제가 군대 가 있는 동안에 이제 팬분들한테 이제 작은 뭔가 저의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뭐 팬미팅이나 그런 것들을 생각 안 한 건 아니었는데, 여러 가지 여건상 이게 좀 급하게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이제 짬짬이 이제 영상 촬영을 해서 이제 잘한지 뭐 재밌게 보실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저러고 있었구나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From the first time I set my eyes on you, I didn't know from the start.
뽀뽀 안 할까?
I didn't know how you turned my life around,
<laughs> 알겠어.
or how in love I'd be with you are.
줄게. 남자끼리 뽀뽀하는 거 아니지, 그지?
But you showed me what it
빅시하구나.
근데 이거는 되게 약간 광각으로 찍혀.
means to be loved. The way you touched me, hold me quietly, you're everything I am not.
엄청. 좀만 뻗어도 다 보여.
And when I have you in my arms, I feel undone.
점점 도심과 멀어 떨어지고 있어. 여기 가을에 왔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So in a long way, I've come to say I love you.
딱 단풍 촥 있어가지고. 아, 날씨 진짜 좋다. 아이고. 사실 캠핑은 이거 텐트 치고 뭐 세팅하는데 반, 먹는 거 반, 치우는 건 나중에 생각하고.
Well, every day I open my eyes next to you is a day I'm grateful for.
따뜻해. 종현이라고 해야 되나요? 종현아? 어쨌든 힘들겠지만 그 힘든 시간이 너에게 좋은 영향을 주길 바란다. 화이팅! 올겨울이 좀 춥다고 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제가 2021년 6월쯤에 전역을 해요. 건강히 열심히 잘 지내다 올 테니까 다시 돌아왔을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똑같은 모습으로 밝고 건강하게 돌아올 테니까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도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Black balloon, don't be sad. One day you'll learn to fly through the wind, through the storm. One day you'll fly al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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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ing.